안녕하십니까. 전국에 계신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국내외 근로자 여러분, 또 해외 근로자 여러분, 또 요즘 그 코로나 때문에 고생 제일 많이 하신 우리 의사 선생님들, 자원봉사자님, 경기가 어려운 상황에서 많은 고생을 많습니다. 저는 시니어 트롯의 MC를 맡고 있는 김우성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인사드리겠습니다. 저희 그 시니어 트롯은 우리가 알다시피 미스트롯, 미스터 트롯이지만 시니어에 대한 트롯이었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전부가 100세 시대를 사는 세상이죠. 100세 시대들을 살면서 여태까지 살아오신 분들의 애환이 많습니다. 그분들이 시니어분들입니다. 그래서 이 프로는 우리 숨은 실력을 갖고 있는 시니어분들을 차출해서 또 아니면 선출해서 또 그분들의 숨은 실력을 발휘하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시니어 트롯, 우리 중년들의 애환이 달려있는 프로그램을 저희들이 신설을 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프로는 어느 시니어 어느 분들이든 신청하시고 와서 본인의 재량, 재주를 마음껏 부리는 그런 시간입니다. 그리고 이 시니어 트롯은 저희들이 엄중히 촬영을 하고 녹화를 해서 전국에 방송을 합니다. 앞으로 이 시니어 프로 많이 신청해 주시고 애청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길 바라면서 우리 시니어 여러분들 화이팅! 힘내시고 우리도 한번 해봅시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자, 시니어 트롯의 MC 김우성이었습니다. 내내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고 좋은 시간 되시면서 앞으로 시니어 트롯 많이 사랑해 주세요.